맛있겠다. 반갑습니다. 희자입니다. 오늘도 딸내미가 자고 있는 관계로 좀 조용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또 전어가 또 철 아닙니까 또. 바로 시장 가서 사왔지요. 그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아니지요. 새꼬시 반 포 반 맞나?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깻잎을 좋아해서 깻잎 한번 싸 먹어볼게요. 아, 그러고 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낀데 깻잎은 뒤집어서 먹어야, 뒤집어서 쌈을 싸야 향이 더 많이 납니다. 헷갈리네. 그 쌈장이랑은 좀 미리 섞어놨습니다. 저는 이 먹을 때 초장하고 쌈장하고 와사비하고 참기름하고 땡초하고 마늘도 넣고. 아이, 술을 안 달았네. 잠깐만요. 자, 한잔 하시지요. 와, 역시 와사비가 좀 들어가줘야.
이번에는 상추랑 깻잎 같이 싸겠습니다. 상추도 요 안쪽이 보드라기 때문에 보드라운 데를 밖으로, 그 다음에 깻잎은 요 앞이랑 뒤로 허연데 내 쪽으로 보고로. 예. 와, 장난 아니네요. 이번에는 새꽃입니다. 통으로 썰어진 이게 맛있지. 와, 이 마늘이 요새 막 겁나게 맵네요. 아. 한잔 하시지요. 와, 기가 막힙니다. 와, 이 뼈가 오독오독 씹히는 게. 지금은 또 차라리 여름 전어가 낫습니다. 가을 전어대 뭐 뼈가 용가리 통뼈가 돼갖고 묵도 못합니다. 제가 볼 때는 지금은 딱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을 전어는 구워 먹고 여름 전어는 회 떠먹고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맛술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.